다음날 자고 일어났는데 두통이 너무 심하게 있는 거예요. 근데 약간 어떻게 느꼈냐면 정말 심한 hangover? 숙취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머리가 살짝 빙빙 돌면서 어지럽더라고요. 다른 사람들 말 듣고 일정 clear 해놓는 게 진짜 잘했구나. 오늘 수업을 들었거나 상담 실습을 했으면 진짜 너무 힘들었겠다.
Please remember to stay 6 feet apart from each other as recommended by the CDC. To help with correct distancing, we have placed markings on the floor near the checkout station. Thank you for helping us look out for each other during this time.
Hi.
Hello.
Hello. Hey. Come on in.
Should I?
Left or right?
Left, please.
Okay, you can have a seat here. So just make sure everything on here is right, that your name and date of birth, and bring that with you next time, okay?
Okay. Thank you.
Yeah, you're welcome. So you're gonna be sore just a little bit, yeah. Like if you've ever had the flu shot, yeah, that kind of a thing, like real just muscle pain for 24 hours.
Yeah. Gotcha. Yeah.
And then you have your appointment for the second shot?
Yeah.
Okay. And that one you might feel have a little bit more symptoms, but we'll talk about that. Maybe open up your schedule a little bit for the second shot, just like make sure that the next day you don't have anything like really big.
Got it. Got it. Okay.
Yeah. Because you don't know. Have you heard?
Yeah, some like fevers and stuff like that for the second dose.
Yeah, fatigue, chills.
Yeah.
All right. Yep, perfect. You're good about shots. <laughs>
<laughs>
Okay. You're good. Well done. You did good.
Thank you. Yeah, that didn't hurt at all. <laughs>
So, we'll see you in 4 weeks. You have your card. We ask that you just maybe hang around a little bit.
For like 15 minutes?
15 minutes. Yeah.
Okay.
So it's right now 13, like a little 8:30-ish, a little bit 8:28.
Okay. Sounds good.
8:28, yeah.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laughs>
Thank you.
여러분, 전 지금 코로나 백신을 맞고 부작용 반응이 있는지 기다리고 있어요. 첫 번째 dose를 맞았는데 브랜드는 화이자 거를 맞았고요. 한 30분 정도 기다리고 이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주사 자체는 첫 번째 거여서 그런지 하나도 안 아팠고요. 그리고 기다리는 시간이 좀 있었지만 30분이면은 미국에서 되게 평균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았고 주사 놔주는 간호사분도 되게 친절하셨거든요. 그래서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약하는 게 되게 힘들었어서 와서도 혹시 뭐가 잘못될까 봐 좀 걱정됐는데 이렇게 잘 마무리하고 갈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두 번째 dose 때 볼게요. 안녕. Can I take a video?
Yeah, you can.
Okay, thank you.
Hello.
Hello.
I'm gonna take you guys down there on the right to D8. 15, 20 minutes on your phone. Go ahead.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제가 두 번째 백신을 맞고 다음날 이제 후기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요. 생각보다 2차 백신 그 side effect가 되게 심해서 도저히 그런 거를 찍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며칠이 지난 시점에서 제가 느꼈던 거 몇 가지, 그리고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했던 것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보다 백신을 먼저 맞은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었는데 정말 한 95%가 다 두 번째 백신은 많이 아프다고 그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더 이렇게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클래스 스케줄이라던가 일정 같은 것들을 조정해서 최대한 두 번째 백신 맞은 다음 날은 이제 제가 그냥 쉴 수 있도록 그렇게 조정을 해놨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1차 백신을 맞고 거의 부작용이 많이 없었어요. 당일에는 정말 아무 증상도 없었고, 다음날 대신 이제 그 주사를 맞았던 팔 쪽은 좀 많이 땡기고 독감 주사 맞을 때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2차 백신은 제가 주말 오전에 가서 맞았는데 당일에는 정말 아무런 몸에 변화가 없었어요. 그날 날씨도 너무 좋고 그래서 가까운 이제 공원 같은 데 등산하러 갈 정도로 쌩쌩했고, 근데 저녁에 돼서 이제 친구들이 미열 증상이 다음날 거의 다 있으니까 꼭 타이레놀을 먹고 자라고 해서 타이레놀 PM을 하나 먹고 잤어요. 타이레놀이랑 애드빌이 미국에서 가장 많이 먹는 그런 진통제 중에 하나인데, 제가 어디 유튜브에서 본 영상에서는 애드빌은 항생 효과가 있어서 면역력을 키우는데 방해가 될 수 있어서 타이레놀을 먹으라고 이렇게 하던 영상이 있었거든요. 그 말이 얼마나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병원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저한테 타이레놀을 먹으라고 얘기해줘서 저도 그대로 믿고 약을 먹고 잤습니다. 근데 몰랐는데 타이레놀 PM이라고 제가 먹은 약에 졸리게 하는 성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먹고 거의 완전 낙아웃 돼가지고 다음날 아침까지 잤는데요.
근데 다음날 자고 일어났는데 두통이 너무 심하게 있는 거예요. 근데 약간 어떻게 느꼈냐면 정말 심한 hangover? 숙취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머리가 살짝 빙빙 돌면서 어지럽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열인 건지 아니면 제가 좀 너무 자서 그런 졸린 약의 성분인 건지 막 헷갈렸는데 하루 종일 그 어지러움이 계속 갔고 다행히 약을 먹어서인지 열 같은 거는 크게 이렇게 오르거나 하는 건 없었어요. 두통이랑 피곤함은 대부분의 친구들이 겪는다고 제가 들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또 특이하게 배가 엄청 쪼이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1차 맞고도 생리가 며칠 좀 당겨졌었거든요. 그리고 아직 이제 생리를 할 때가 아닌데 2차 맞고도 뭔가 생리통 올 것 같이 약간 복부가 좀 땡기고 아픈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다른 사람들 말 듣고 일정 clear 해놓는 게 진짜 잘했구나. 오늘 수업을 들었거나 상담 실습을 했으면 진짜 너무 힘들었겠다 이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백신 맞은 다음 날은 제가 그냥 거의 집에서 쉬고 TV 보고 이 정도의 생활만 했고요. 자고 일어났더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전부 다 괜찮아져서 저는 그 다음 날부터는 정상 생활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부작용이 조금씩 다 다르다고 하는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열이 좀 더 심하게 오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며칠, 한 3일에서 일주일까지도 그런 부작용 이제 증상들이 있었다고 하시니까 아무리 바쁜 스케줄이 있다고 하시더라도 백신을 이제 맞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최대한 스케줄을 좀 flexible하게 조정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포털을 찾아보니까 외국인들도 미국에서 백신을 맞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sign up 했을 때는 미국 영주권자인지 시민권자인지에 대한 질문은 없었고요. 매사추세츠 안에 살고 있거나 공부하고 있거나 일하고 있는지 이런 질문을 확인을 했고, 미국 자체가 외국인들이 와서 많이 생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분들 중에 이제 undocumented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증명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사람들한테도 백신을 최대한 공급할 수 있게 어떤 로케이션들에서는 거의 확인을 하지 않는다고 들은 걸 봐서는 미국에 계신 웬만한 분들이라면 다 맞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백신 맞는 거 관련해서 tourism이 또 이제 문의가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여행 와서 백신 맞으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특별한 제재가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옛날 영상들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미국은 진짜 땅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막 시스템이 한국처럼 잘 간축되어 있진 않기 때문에 지역마다 로케이션마다 약간 거기에 방식이 다 다르고, 그래서 이런 거에 관심 정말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해봐서 맞을 수 있는지 스케줄이 가능한지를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백신을 다 맞고 한국에 들어가서 가족들과 좋은 방학 시간을 보내고 오려고 하는데요.
돌아와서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가을 학기부터 in-person으로 바꿀 거고 모든 학생들에게 이제 백신을 무조건 맞게 mandatory로 할 것을 약속을 해서 저는 아마 돌아와서 메릴랜드 쪽으로 이사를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업데이트 종종 올려드릴게요. 혹시 백신에 관련돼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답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안녕. 토리야, 안녕.